지난번 1편 보고 어떤 기분 드셨나요? <laughs> 어땠어?
1편 보고 언니부터 말해줘.
그래.
조금 더 발전해라,
무슨 발전?
<laughs> 너무 길었다.
이 새끼야.
너무 길었다.
민영이는 어땠어?
뭔가 말을 좀 자연스럽게 하자.
그렇답니다. 발전하는 도레미. 예! 예! 지난주에 <laughs> 폼 얘기가 나왔잖아.
지난번에?
그래서 오늘은 도레미 폼 품평회를 해볼까 해.
와.
와.
자, 그럼 가볼까?
네.
<laughs> 이게 뭐야?
김한나가 끊임없이 말을 하래요.
오! 뭐야, 어땠어?
잘 치는데?
<laughs>
전체적인 이미지는 방금 본 거는 엄청 출삭거린다.
뻣뻣하지?
출삭거린다. 출삭거린다.
부드러운데? 안정적이야. 시몬스 침대 같아. 편안해 보여.
근데 아니, 민영이는 열심히 칠 때랑 아닐 때가 너무 티가 잘 나.
최소한의 움직임.
민영이처럼. <laughs> 보세요. 약간 이런 느낌.
이건 뭐야?
<laughs> 이거였어, 이거 입었어 아까.
이건 뭐야?
보세요. 약간 이런 느낌.
그래서 민영이 폼은 뭐 우리가 사실 할 말이 없지.
어.
아, 그거 하나 있지. 민영이 슬라이스 따라하기. 하나, 둘, 셋. 어허! 어허! 내 폼만 논하면 됐었네. 결론이 이 폼 품평의 결론이 그건가?
아, 진짜.
너네가 되게 특이한 거야. 아, 너는 선수고 너는 진짜 너가 특이한 거지.
안 특이해.
원래 폼 좋은 사람이 없어.
폼 이상하잖아, 나.
리듬이 좋고요.
아까 오징어 봐봐. 오징어 어디 갔어? 오징어.
내 폼도 오. 내 폼도 좋은 편이라고!
개웃겨.
귀여워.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?
개웃겨 진짜.